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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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디님, 그 소식 들으셨어요?
뭐요?
아, 지금 이 원주 시민들이 이 완전 지금 춤바람 나서 춤바람, 그거 아세요?
아니, 댄싱 카니발도 아닌데 왜요?
아이, 댄싱 카니발 그거 아니고 지금 원주 시민들이 이 완전 춤바람 났습니다. 어떻게 이거 모르셨어요?
어딘데요, 거기가?
아이, 참네. 일단은 따라오세요. 가자 가자 가자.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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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고? 원주의 한 대학교를 찾았습니다.
아, 지금 음악 소리가 나고 있는데 여긴 것 같아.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고고고고고고.
신나는 음악에 맞춰 아주 그냥 저세상 텐션 자랑하는 김보배 리포터. 아니 근데 사건 사고의 춤바람 현장이라고 하기엔 일사불란 칼군무에 뭔가 화려하기까지.
어, 이게, 오, 이게 지금 너무 신나는데 지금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희 라인댄스 플래시몹 강사들인데요. 연습하고 있어요.
아, 이 라인 댄스를 왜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연습을?
네, 저희 어, 원주시 건강공보 사업인데요. 라인댄스 플래시몹을 위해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원주 젊음의 광장에서는 일주일에 두 번 시민들과 함께하는 라인댄스 플래시몹이 열리고 있는데요. 이분들이 현장을 지휘하는 강사분들이래요.
아니, 이게 뭔진 몰라도 지금 너무 신나는데 이 라인 댄스가 어떤 거예요?
아, 라인 댄스는 미국 서부 개척 시대 때 카우보이들이 줄을 서서 춤을 췄어요. 그래서 시작된 춤인데 줄을 서서 추는 모든 춤을 통칭해서 라인 댄스라고 합니다.
특별한 파트너 없이 앞줄과 옆줄에 선을 만들어 추는 라인 댄스는 쉽지만 흥겹고 확실한 운동 효과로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인기 만점. 한번 빠져들면 헤어나올 수 없는 마성의 댄스랄까요?
이 라인 댄스가 굉장히 신나는데 이 라인 댄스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합니다.
아, 제가요, 노인운동 지도자라는 자격증을 어, 취득하려고 이제 수업을 듣다 보니까 그 한 과목 중에 라인 댄스라는 과목이 있었어요. 그래서 라인 댄스 그때 처음 접해봤는데 어, 굉장히 좀 쉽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장르가 참 다양해요. 그래서 여러 장르 할 수 있어서 그때부터 시작하게 됐어요.
경쾌한 음악에 과하지 않은 동작, 전 세계의 모든 음악을 접하고 같은 동작에 춤을 함께 출 수 있다는 것은 힐링과 새로운 문화를 갈망하는 현대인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오는데요.
이 라인 댄스의 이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라인 댄스요? 아, 저기 자세를 좀 교정해 볼까 하고 처음엔 그 시작했거든요. 근데 하다가 한 시간을 운동을 해도 꼭 거의 만보 걷는 느낌이 들어서 그러니까 한두 시간이 지나도 진짜 계속 체력도 올라가고 너무 신나고 너무 재밌어서 계속 하게 됐어요.
아, 이거를 이렇게 입으니까 완전 역시 장비를 착용을 해야 돼. 이거 완전 신나네. 이게 이거를 하니까 어, 그냥 이렇게 해도 막 움직이니까 아, 이거 좋네.
장비빨? 아니, 의상빨로 슬기로운 춤바람에 동참한 김보배 리포터. 라인 댄스를 추는 순간만큼은 우울한 게 뭐야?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라인 댄스는 건강은 물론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지만 우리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아주 좋은 유산소 운동이라는 사실.
이 라인 댄스가 굉장히 신나는 건 제가 알겠는데 요거를 하고 좀 아 이런 게 바뀌었다 좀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이제 요거 시작한 지 한 이 년 정도 됐는데요. 그 전에 인바디한 거랑 지금 인바디한 거랑 비교하면 근육량이 늘어나고 체지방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근육량이 늘어나니까 운동 똑같이 해도 덜 피곤하고, 그러니까 삶의 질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고요. 그리고 모든 댄스가 이렇게 구부리고 하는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꼿꼿하게 펴고 하다 보니까 사실은 키도 조금 늘어났어요. 스트레칭도 많이 되고. 그리고 저는 원래 다른 직업이 있는데 이로 인해서 제가 또 강사 자격증도 따고 그래서 그러니까 제 직업도 다른 직업까지 생각할 수 있는 정도로다가 질이 많이 향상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라인 댄스를 즐기러 가볼까요?
이 라인 댄스 하시는 분들이 사전 예약해서 여기서 체력 측정을 한다고 하는데 혹시 왜 그렇게 측정을 하는 건지 좀 궁금해요.
아, 일단은 그냥 운동을 하시면 내가 라인 댄스를 하면서 어떻게 운동 효과가 있는지를 알 수가 없는데, 저희 쪽에서 이제 그 라인 댄스 하시는 분들이 사전 사후 측정을 하세요. 그래서 운동 전이랑 운동 후에 체력이 얼만큼 향상이 됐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게 지금 그 체력 측정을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저도 지금 그러면 이 라인 댄스 하기 사전인데 저도 그럼 이제 체력 측정을 좀 바구 해볼 수 있을까요?
그럼요, 네, 하실 수 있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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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체력 측정을 사전 예약을 통해 정해진 시간에 받아볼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인 신체 검사 후 근력과 근지구력, 심폐지구력과 유연성, 민첩성 등 총 여섯 가지의 테스트를 통해 본인의 체력을 검증하게 됩니다. 체력 측정 후에는 전문가를 통한 맞춤형 운동 처방과 사후관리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좀 더 체계적으로 건강을 챙겨볼 수 있겠죠?
아니 이제 측정은 다 끝났고요. 결과만 남았는데 아무래도 뭐 악력 이런 건 제가 또 요정이다 보니까 약간 약한데 다른 걸 좀 잘했기 때문에 아마 상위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지 않을까. 좀 체력 좀 떨어져가지고 그 정도 좀 예상합니다. 결과 보러 가시죠. 이게 그래도 내가 기본 체력이 있으니까 나쁘게는 안 나오지. 가시죠. 어.
과연 그럴까요?
아, 네.
체중, 근육량, 체지방 해가지고 그래프로 표시가 되어 있고, 요 구간이 표준 범위예요.
네. 네.
백이 가장 이상적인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표준 이하 중에도 좀 낮은 표준이에요.
아, 네.
그래서 근육량이 좀 많이 부족하신 상태고, 그거에 비해서 체지방은 이렇게 많으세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지금 마르셨잖아요. 딱 보기에 되게 마르셨는데 또 불구하고 비만 진단했을 때 체지방률로 비만 진단을 하면 보면 여기 <laughs> 심한 과체중이라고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삼 퍼센트면 지방, 체지방률이.
지금 내가 듣고 있는 게 실화 맞죠?
이 결과가 지금 믿을 수 있는 결과인지 제가 지금 의문이 들거든요. 이게 정말 믿을 수 있는 결과인가요?
그럼요. 그럼요. 이게 지금 저희 뭐 전년도까지의 그 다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그 데이터 중에서 연령별, 연령군으로 나눠서 상위 삼십 퍼센트, 하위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구분을 지어서 측정을 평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이게 지금? 네네네. 아, 예. 아, 예.
좀 그쵸.
믿을 수 있는 결과인데 제가 지금 약간 체지방은 많지만 근육량이 지금 적은 상태라고.
또래에 비해서 그쵸, 그쵸.
와.
근력 쪽으로 많이 약하시니까 어, 좀 노력을 해주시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그럼 제가 이게 주신 처방을 열심히 하면 저도 이제 또래보다 더 이제 근육도 많고 이런 사람이 좀 거듭날 수 있나요, 저도?
그쵸. 운동 열심히 하시고 단백질 섭취 열심히 하시면 근육량은 올라올 거고, 아직 젊으시니까 지금부터라도 해주시는 게 중요하죠.
가능한가요? 아, 네. 아, 알겠...
네.
오늘 이 라인 댄스 때문에 제가 이 사전 체력을 좀 검사해봤는데, 아, 제가 정말 이 제 체력을 정말 정확하게 알고 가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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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건강관리해서 다음에 라인 댄스 후에는 좀 더 달라진 모습으로 제가 돌아오겠습니다. 진짜 기다려주세요.
드디어 원주 시민들의 춤바람 현장에 찾아왔는데요.
자, 드디어 제가 이 체력 측정도 끝났고요. 이 밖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한창 지금 준비를 막 하고 계세요. 자, 어떤 모습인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가자, 가자, 가자. 아, 아니, 지금 이 시민들이 많이 모였는데요. 이렇게 좀 함께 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원주 시민의 건강 증진과 코로나로 인하여 우울한 마음을 여기 와서 마음껏 해소하셨으면 좋겠어서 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음악에 맞춰 한바탕 춤을 춰볼까요? 그야말로 젊음의 광장이 들썩들썩!
그래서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이 원주 시민들과 함께 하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죠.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시에서 계속 이런, 이런 사업 추진해서 저희 매일 했으면 좋겠어요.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제약이 적고 시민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 라인댄스 플래시몹. 함께하는 시민들이 많아질수록 건강도시 원주는 더욱 활기차질 겁니다.
아니, 이렇게 경쾌한 음악에 맞춰서 이 춤을 좀 추니까 아, 너무 신나고 진짜 너무 행복하네요. 여러분들도 이 라인 댄스와 함께 건강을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